독립적인 노년을 위한 7가지 생존 지침. 노년을 독립적이고 건강하게 살아가기 위해서는 작은 노력들이 쌓여야 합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은퇴 후에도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꾸려가길 원하지만 현실은 다양한 도전에 직면하게 되죠. 이번 글에서는 나이와 상관없이 삶의 질을 높이고 독립성을 유지하기 위한 7가지 실용적인 지침을 알려드릴게요. 각 지침마다 실제 사례를 담아 함께 살펴볼 테니 여러분의 삶에 잘 적용해 보세요. 1. 건강한 식습관 유지하기. 건강한 노년을 보내기 위해서는 균형 잡힌 식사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대사량이 줄어드니 영양소가 풍부하고 저칼로리 음식을 섭취해야 합니다. 사례. 김 할머니는 70대 중반에 접어들면서 몸무게가 쉽게 늘어나는 걸 느꼈어요. 처음엔 신경 쓰지 않았지만 무릎 통증이 시작되고 당뇨 전단계라는 진단을 받고 깜짝 놀랐죠. 그 이후로 할머니는 하루에 채소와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고 밀가루 음식 대신 현미와 잡곡밥을 선택했어요. 꾸준히 식습관을 개선하면서 통증이 줄어들었고 혈당 수치도 안정적으로 관리할 수 있었습니다. 2. 규칙적인 운동하기. 운동은 노년기의 신체 기능을 유지하고 독립적인 생활을 돕는 가장 중요한 활동입니다. 꾸준히 운동하면 근력이 유지되고 낙상이나 골절의 위험도 줄일 수 있죠. 사례. 80대 초반의 박 할아버지는 매일 아침 집 근처 공원에서 걷기를 실천했어요. 처음엔 힘들었지만 걷기를 시작한 지 2달 만에 다리에 힘이 붙고 자가용 없이도 근처 마트를 혼자 갈 수 있게 되었답니다. 박 할아버지는 몸이 가벼워지니 활동 범위가 넓어졌고 외출도 더 즐거워졌다고 하세요. 3. 사회적 관계 유지하기. 나이가 들수록 고립되는 경우가 많지만 사회적 관계는 마음의 건강을 위해 중요합니다. 친구나 가족, 지역 사회 모임 등을 통해 대화를 나누고 교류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사례. 홍 할머니는 은퇴 후 점차 외출 횟수가 줄고 집에만 있는 시간이 늘어나면서 외로움을 느꼈습니다. 우연히 아파트 동네에서 열리는 노인 대학을 알게 되어 신청했고 지금은 매주 동네 친구들과 수업에 참여하고 있어요. 친구들과 웃고 떠들다 보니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고 매일이 기다려진다고 하십니다. 4. 정신적 건강 돌보기. 정신 건강은 신체 건강만큼 중요합니다. 자신을 돌보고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것도 중요하죠. 취미를 갖거나 긍정적인 마인드를 키우는 것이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어요. 사례. 김 씨는 은퇴 후 취미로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거창하게 배울 생각은 없었지만 하루 1시간씩 그림을 그리다 보니 마음이 편안해지고 스트레스가 줄어드는 걸 느꼈죠. 그는 어렸을 때 해보지 않았던 걸 지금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더라라며 웃으며 말했답니다. 5. 경제적 독립 유지하기. 노년의 경제적 독립은 중요한 요소입니다. 소소한 일자리나 재정 계획을 통해 안정감을 느끼는 것도 좋죠. 경제적인 여유가 있으면 스스로 선택할 수 있는 폭도 넓어집니다. 사례. 정 할아버지는 퇴직 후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하며 수입을 얻고 싶어 전통 목공예를 시작했습니다. 인터넷을 통해 소규모로 판매를 시작했는데 작지만 꾸준한 수입이 생기면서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정 할아버지는 자신의 노하우로 돈을 벌 수 있다는 게 큰 자부심이라고 합니다. 6. 일상에서의 안전 대비하기. 노년기에 가장 조심해야 할 건 바로 안전입니다. 집에서 넘어지거나 다치는 일을 예방하기 위해 집을 안전하게 정비하는 것도 필수죠. 사례. 75세의 최할머니는 한번 화장실에서 미끄러져서 다친 적이 있습니다. 그 이후로 손잡이를 설치하고 미끄럼 방지 매트를 깔았어요. 손잡이를 잡고 움직일 수 있게 되니 이제는 혼자서도 안전하게 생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7. 계속 배우고 발전하기. 평생 배움의 자세를 가지면 삶이 더욱 풍요로워집니다. 새로운 기술을 배우거나 독서를 통해 지적 활동을 지속하는 것도 노년의 삶에 큰 도움이 됩니다. 사례. 이 씨는 70대 중반에 스마트폰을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동네 도서관에서 스마트폰 수업을 듣고 이제는 인터넷 뱅킹도 하고 가족들과 사진도 주고받으며 소통을 활발히 하고 있어요. 그는 늦었다고 생각했지만 배우니 재미있고 편리해서 일상이 훨씬 편해졌다라며 적극 추천하고 있습니다. 전문가 칼럼. 독립적인 노년을 위한 더 깊은 조언. 노년의 삶을 건강하고 독립적으로 살아가는 것은 단순히 건강관리와 경제적 독립에 그치지 않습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이야기했던 7가지 지침을 바탕으로 어떻게 실질적으로 이 원칙들을 더욱 강화하고 지속해 나갈 수 있을지 구체적인 조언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변화에 적응하고 자신의 삶을 주도적으로 가꿔가는 게 정말 중요한데요. 이 과정에서 도움이 될 실질적인 팁들을 추가로 알려드릴게요. 이 칼럼을 통해 자신감을 가지고 노년을 준비하시는 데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1. 음식도 슈퍼푸드 중심으로 전략적 관리하기. 나이 들수록 단순히 균형 잡힌 식사만으로는 부족할 수 있습니다. 노년에는 소화 기능이 약해질 수 있어서 몸에 필요한 영양을 최대한 흡수할 수 있는 슈퍼푸드 중심의 식단을 고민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실질적 조언. 브로콜리, 시금치, 연어, 아보카도와 같은 영양소가 풍부한 음식을 일주일에 몇 번씩 식단에 추가해 보세요.
예를 들어 80대의 박 할머니는 매주 장 볼 때 브로콜리와 연어를 꼭 사십니다. 덕분에 체력도 좋아지고 병원 갈 일이 줄었다고 하세요. 쉽게 피로해지지 않고 면역력도 확실히 높아졌다고 하니 정말 실천해 볼만하죠. 2. 활동 반경 넓히기. 작은 외출부터 시작. 나이가 들면 외출의 부담을 느끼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집에만 있으면 근력이 약해지고 정서적으로도 고립감을 느끼기 쉽죠. 그렇기 때문에 꾸준히 외출을 하면서 조금씩 활동 반경을 넓혀가는 것도 좋습니다. 실질적 조언. 집 앞 공원이나 동네 마트 등 가까운 곳을 시작으로 점차 멀리까지 다녀보세요. 예를 들어 70대 초반의 이 할아버지는 매주 동네 친구들과 산책을 나가기로 하셨대요. 처음엔 걷는 게 부담스러웠지만 점점 걷기에 익숙해지면서 현재는 등산 동호회까지 가입해서 매달 산에 오르고 계세요. 일상의 작은 변화가 노년의 생활을 훨씬 활기차게 만듭니다. 3. 의도적으로 사람을 만나고 대화하기. 나이가 들수록 대화의 기회가 줄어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스스로 만들어 나갈 수 있어요. 은퇴 후 사회적 관계가 줄어드는 것에 좌절하지 마시고 오히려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관계를 맺는 활동을 하다 보면 자신감이 생기고 외로움도 해소될 수 있죠. 실질적 조언. 지역 커뮤니티 센터에서 주최하는 모임이나 취미생활을 공유하는 동호회에 참여해보세요. 예를 들어 75세의 정 할머니는 아파트에 입주한 동년배 분들과 함께 매주 한 번씩 차를 마시는 시간을 정하셨어요. 친구들과의 대화가 스트레스 해소에도 도움이 되고 때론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조언을 얻을 수 있어 생활에 큰 힘이 된다고 하십니다. 4. 자신만의 스트레스 관리법 찾기. 정신적 건강은 나이와 상관없이 모든 사람에게 중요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예민해지는 상황도 많아지기 때문에 자신만의 스트레스 관리법을 찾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실질적 조언. 매일 일기를 쓰거나 하루 10분씩 명상을 해보세요. 혹은 좋아하는 책을 읽거나 가벼운 음악을 들으면서 스스로를 돌보는 시간을 가져보는 겁니다. 70대의 김씨는 잠들기 전에 짧은 명상을 시작한 후로 마음이 차분해지고 숙면을 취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작은 노력으로도 마음의 안정을 찾을 수 있습니다. 5. 경제적 계획 세우기. 작은 수입이라도 관리. 은퇴 후 고정 수입이 줄어드는 만큼 조금이라도 경제적인 계획을 세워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경제적 안정을 느끼면 삶의 질도 높아지고 자립심이 생겨서 독립적인 생활을 할 수 있죠. 실질적 조언. 연금이나 기존의 자산을 어떻게 관리할지 계획을 세우고 필요하면 경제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보세요.
혹은 자신이 좋아하는 일로 소소한 수입을 창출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80대의 박 할아버지는 손재주가 좋아 소소하게 자수 작품을 만들어 판매하고 계십니다. 수입이 크진 않지만 자신의 노력이 소득으로 이어지는 경험이 큰 보람이 된다고 말씀하시죠. 6. 주변 환경 안전하게 정비하기. 가정에서의 작은 안전사고가 큰 부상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집을 안전하게 정비하는 일도 필요합니다. 미끄러지거나 넘어지기 쉬운 공간에는 안전 손잡이를 설치하고 불필요한 물건은 정리해서 깔끔하게 유지해보세요. 실질적 조언. 욕실과 주방, 계단 주변에는 미끄럼 방지 매트를 깔고 방이나 거실에는 조명을 충분히 밝게 유지해보세요. 70대의 강 할머니는 집에서 넘어지지 않기 위해 가족의 도움을 받아 집안 곳곳에 미끄럼 방지 장치를 설치하셨어요. 지금은 스스로 이동하는 것이 훨씬 편안해졌다고 하십니다. 7. 평생 배움에 도전하기. 기술 익히기. 기술의 발전 속도에 뒤처지지 않도록 하려면 자신만의 속도로 새로운 것을 배우는 것도 중요합니다. 특히 스마트폰과 컴퓨터 같은 기술을 익히면 가족과도 더 자주 소통하고 생활에 유용한 정보도 얻을 수 있죠. 실질적 조언. 지역 도서관이나 시니어 커뮤니티 센터에서 제공하는 디지털 교육을 찾아보세요. 78세의 최 할아버지는 딸의 권유로 스마트폰을 배우기 시작했고 이제는 은행 업무나 쇼핑도 편리하게 하고 계세요. 그는 처음엔 어렵지만 차근차근 배우면 얼마든지 가능한 일이라며 후배들에게도 도전해보라 권하고 계십니다. 결론. 노년의 독립성은 단순히 경제적, 신체적 건강만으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삶의 작은 부분 하나하나가 모여 노년의 품격과 자립성을 만들어 갑니다. 때로는 주위 사람들의 도움을 받는 것도 필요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건 스스로의 삶에 대해 주도권을 잃지 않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노년에 접어드는 모든 분들께 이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합니다. 지금이라도 자신이 바라는 삶을 향해 한 걸음 내딛는 용기를 가지시길 바랍니다.